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지금은 소띠 9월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자, 소띠 9월 운세. 이번에 소띠분들은 가장 중요한 거는 마음의 바람. 그 바람이 연애운 또는 새 사람 또는 이동수, 요렇게 계속 바꾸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데, 사실 내가 정작 바꾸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내가 그냥 마음이 설레서 뭔가 새로 새로 바꾸고 싶어 하기 때문에 새로운 연애를 하고 싶고, 새로운 이제 직장을 다녀보고 싶고, 새로운 일을 해보고 싶고 하는 마음이 굉장히 커요. 근데 마음처럼 그렇게 쉽게 되진 않아요. 아마 9월 하반기쯤 돼야지 좋은 소식이 오고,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내가 그냥 계속 갈구하는 마음으로 그냥 한 달을 보낸다. 근데 이번에 제일 좋은 소식은 그나마 내가 예기치도 않은 문서가 들어온다, 예기치도 않은 금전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렇게 기쁜 일, 좋은 일이 한 가지는 들어온다고 하니까 한 달 그거 하나만으로도 잘 버티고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소띠분들 26세 운세 말씀드릴게요. 소띠분들 26세 분들은 이직 부분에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이직을 하냐 마냐라고 하는데 아마 큰맘 먹고 내가 이직 준비를 크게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준비가 저번부터 진행해 오시는 분도 있지만 지금부터 이직을 준비해서 찬바람 불 때 이직을 해야겠다라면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는 시기, 또는 빨리 하시는 분들도 이번 큰 이슈가 9월에는 이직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취업도 이번에 취업운도 좋으시니까 내가 그만두고 일을 하겠어요 또는 준비하겠어요 할 때 충분히 좋은 운세 많이 받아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전은 조금만 더 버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흐름은 나쁘지 않아요. 너무 많이 움직이지만 않으시면 됩니다. 자, 38 소띠분들은 계약 쪽에서 많이들 움직이실 거예요. 내가 직장을 다녀도 내가 프로젝트를 딴다던가, 또는 이제 내가 사업을 했을 때 그 계약 부분에서 내가 문서를 움직일 일이 많다고 하는데 그 문서 자칫 잘못하면 큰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문서 볼 때 꼼꼼히 따져보셔야 되고요. 글 쓸 일이 많고 계속 써야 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부족이라도 하나 해주셔야 될 것 같지만, 일단 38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문서를 자칫 잘못 쓰면 이게 큰 일이 생기니까 이제 문서 쓸 일이 많아짐으로써 그 문서를 꼼꼼하게 확인하라. 그게 이번 한 달 큰 이슈고요. 그거 말고는 뭐 특별하게 바꾸는 일이 많으니까 그 바꾸는 때 상담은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나쁜 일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서 나쁜 일들이 같이 들어온다니까. 그러니까 확실히 조심조심 차근차근하게 가세요. 자, 50세 소띠분들은요. 50세 소띠분들은 그렇게 큰 일은 없으실 것 같아요. 무난하고 평범하게 가지만 가슴이 설레다 보니까 새로운 거 하고 싶다 하잖아요. 새로운 거 하고 싶을 때 뭐 모임, 동아리도 좋지만 또 연애, 새로운 인연이 또 생긴다고 합니다. 이번에 50세 소띠분들은 새로운 인연 꽉 잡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좋은 인연 들어오는 것인지 나쁜 인연 들어오신 것인지 그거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한번 그거는 상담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새로운 인연이 내가 너무 바람이 너무 강해지고 신바람이 강하신 분들은 이게 진짜 안 좋은 인연으로 오실 가능성이 높고 알고 보니 쓰레기였다더라 할 경우가 9월에 크게 있을 거다. 그러니까 새로운 인연 조심해 주시고요. 구설도 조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62세 소띠분들 말씀드릴게요. 62세 소띠분들은 불만이 많고 한숨이 많고 짜증이 많고 화가 많다라고 하네. 다혈질처럼 내가 막 화병처럼 이렇게 가슴이 타오르는 일이 많다라고 하는데 그게 막 풀리거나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들어오는 거고 내 운때에서 들어오는 거고 이 운때가 계속 이제 한 달 조금 더 넘어가야지 이 운때가 풀린다고 하네요. 계속 꼬이고 꼬이가지고 내 마음이 비튼다 이렇게 하니까 아마 이제 가족들 부분, 인연들 부분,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봅니다. 그리고요, 이게 자칫 잘못하면 관재 또는 소송, 송사까지 가니까 그 전에 웬만한 마음 다독이시라. 만약에 송사까지 가신 분들, 여기까지 지금 이때까지 가진 곳 올해 계속 쭉 관재나 이제 송사가 휘말리시는 분들은 이번 달 계속 이제 질질 끈다. 왜? 답답하니까. 답답하니까 질질 끄고 질질 끄니까 답답하고 이런 상황들이 계속 이어서 나간다고 합니다. 아휴, 속이 상하네요. 속이 상하네요. 예, 소띠분들 이번 한 달 되게 마음 바람 크니까 조금 가라앉히고 이런 절이라던가 종교라던가 무당집 한번 다니시면서 조금 편하게 한 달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미래보살이었습니다. 안녕.